뭐 하려고?
이 서울시랑 풀무원이 협업해서 만든 라면이 있다 그러길래 내가 다 갖고 왔지.
그래서 그게 뭔데?
이 서울라면하고 서울짜장.
어디서 샀어?
이 이마트몰.
얼만데?
이 두 개 다 네 개 사천사백팔십 원이니까 개당 천이백사십 원.
풀무원 라면이면 건면이야?
이 이제 그런 것도 하는겨? 서당계 삼 년이면.
아, 됐고! 묻는 것만 대답해. 건면이야?
응.
칼로리는 얼마나 되는데?
이 개당 삼백육십 킬로칼로리야.
제품 특징이 뭐야?
이 서울라면은 태양초 고추랑 마늘을 넣어서 칼칼하고 깔끔한 맛에 남다른 내공의 깊이에 절로 고개가 끄덕여지는.
아, 됐고! 내공 같은 헛소리 하지 마.
아니 그렇게 써 있으니까.
아, 됐고! 서울짜장 특징은?
발효된장에 춘장을 쓰고 네 번 볶아서 깊고 진해대야.
어떻게 먹어?
이 뭐 라면이 별거 있간디? 물 각각 오백 밀리리터, 육백 밀리리터 넣고 끓으면 짜장은 면만 넣고 서울라면은 면 넣고 스프 넣고 사 분 삼십 초 끓인 다음에 짜장은 물 삼십 밀리리터 남기고 잘 섞어주면 된디야.
이제 먹어봐.
그래요? 겉면이라 그런지 얇아요. 음.
맛은 어때? 서울라면부터.
뭔가 빠진 신라면 맛?
겉면 쫄깃해?
아니 겉면이니까 쫄깃하지.
뭐 라면 달진 않아?
이 달진 않고 칼칼해야.
맵기는 어느 정도야?
신라면보다 살짝 덜 매운 것 같아.
서울짜장은 어때?
이 짜장. 오, 아 짜장 그럴싸해요. 짜짜로니에서 건면으로 바뀌고 한 삼십 퍼센트 빠진 맛.
달지 않아?
아니 짜장이니까 살짝 달달해지.
면 상태는 어때?
면이야 뭐 쫄깃해.
그래서 또 사 먹어, 안 먹어?
짜장은 양도 좀 작고 좀 아쉬운디 라면도 좀 아쉽네.